강원도 영월군 김삿갓면을 지나 경북 봉화군 춘양면 우구치리를 향해 가는 길입니다. 우구치리는 상금정과 하금정 그리고 몇 개의 자연부락을 합쳐서 행정마을명이 되었습니다. 금정이라는 마을 이름은 금이 샘솟듯 나왔다고 하여 금정이라고 하며 윗마을 상금정과 아랫마을 하금정이 있습니다. 이 마을은 원래 강원도 영월군 영월읍으로 넘나드는 큰 고개인 우구제 밑이 되므로 우구제 또는 우구티, 우구치라 하였습니다. 그 제의 모양새가 꼭 소의 입 모양 또는 소가 누워있는 모양으로 풍수지리학적 와우형국 또는 우구형국이라 하며 우구치라 하였습니다. 일본 사람들이 광산을 운영할 당시 물에서 금을 키운다 할 정도로 금과 물이 많이 넘쳐난다 하여 금정이라고도 불렸으며 지금도 금정이란 이름을 더 친숙하게 씁니다. 금정광산은 지난 1923년부터 1943년까지 20년간을 일본 사람 등에 의하여 대량으로 채굴되었으며 해방 후에는 대명광업에 의해 개발하다가 작업을 중단하고 다시 지난 1970년대 초 함태탄광에서 인수하여 재개발에 착수해 운영하다 폐광되었습니다.
자연금이 나왔던 곳으로는 국내에서 유일한 곳입니다. 이곳에서 생산된 금은 모두 도래기재를 통해 운반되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아직도 금정이라는 이름을 더 친숙하게 부릅니다. 일본인들이 금강을 개발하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그러나 이곳에서는 금강 채굴업자나 삼판업자, 수없이 넘나들던 트럭 등 옛 영화를 더 이상 찾아보기 힘듭니다. 고갯길을 따라 남아있는 폐광의 흔적들은 을씨년스럽기까지 합니다. 빈집이 더러 있지만 아직 폐촌은 아닙니다. 그냥 겉으로 보기에는 일곱 가구가 오손도손 삶의 터전을 일궈가고 있습니다. 물론 1970년대 금강의 영화가 사라지고 하나둘 떠나면서 우구치 마을의 역사도 함께 변했습니다.